안녕하세요. 오월 십이일 오늘이 어, 목요일입니다. 가장 어려운 오늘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제약은 어, 그리고 HLB생명과학 역시 큰 폭의 거래량을 보이면서 어, 수급의 안정화한 그러한 모습, 박수를 이렇게 한번 보냅니다. 어, 미국 시장, 유럽 시장의 글로벌 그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 아무래도 매출과 에이치엘비의 매출과 유월 에이에스씨오에서의 임상에 대한 결과 발표, 어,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어, 간밤에, 어, 미국 시장이 강보합으로 출발을 했다가 새벽녘에 보다 보니까 또 큰 폭으로 주저앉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나스닥이 삼 퍼센트대 또 하락을 했고요. 만 천삼백육십사 포인트. 어, 잠시 후에 나스닥에, 에, 만 포인트 정도까지 저는, 음, 어저께의 하방으로 열어놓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일단은 오늘 시장의 흐름을 다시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사십이 점 일구 포인트, 일 점 육삼 퍼센트 지수 조정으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에 안착을 했고요. 코스닥은 삼십이 점 육팔, 삼 점 칠칠 퍼센트의 하락을 보이면서 팔백삼십삼 포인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저점 부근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죠. 지금 여기가 코스닥의 시장을 본다라면 이 부분의 전저점의 부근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여기에 전 저점에 이천이십 년도의 코스닥의 모습은 여기가 또 저점, 어, 그리고서 이천이십 년도에 에, 이것이 시월 말경인가요? 요 부분 칠백 한 육십, 칠십 포인트까지의 하방이 열려져 있는데, 에, 이 하방 요 부분에 대해서 잘 코스닥이 견디어 줄 것인지, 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목요일 시장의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을 보면은 음, 거래소에서는 외국인과 기관들, 외국인들은 이천팔백이십이억 원의 순매도를 보였고 기관 투자가 역시 천오백사십일억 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은 외국인은 육백구십삼억 원, 기관들은 이천사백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면서, 어, 개인들은 총 육천팔백억 원에 해당하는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오늘 시장의 모습을 다시 한번 여기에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내 시장은 코스피, 코스, 어, 코스피 이백, 코스닥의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보면은, 어, 코스닥에서는 예, 삼 점 칠칠 퍼센트, 코스닥 백오십에서는 사 점 오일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었고요. 해외 지수는 다우존스가 삼백이십육 포인트 일 퍼센트대의 하락, 나스닥은 삼 점 이팔 퍼센트, 어, 기술주 위주가 훨씬 더 금리 인상에 민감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반면에 유럽은 이 점 육이 퍼센트 정도가 상승한 모습이었고요. 오늘 니케이는 일 점 칠칠 퍼센트의 하락, 홍콩 항생이 일 점 팔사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어, 상해 종합주가지수는, 음, 영 점 일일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환율 한번 보면 삼 년 국고채, 삼 년 회사채 부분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원달러, 달러 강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고요. 원달러 현재 십삼 원이 오른 천이백팔십팔 원, 천사백, 천삼백 원이 가까워지고 있네요. 엔달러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유가 서부 텍사스 원유가 육 달러가 상승한 모습이어서 현재, 음, 백 오 점 칠일 달러 배럴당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북해, 에, 북해산의, 에, 어, 브렌트유 역시도 백구 달러 정도의 예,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고객예탁금 현재 육십일조 오천팔백오십육억 원이요. 그리고 신용잔고는 이십이조 이천육백칠십사억 원. 어, 신용물량이 지수 급락에 따른 투매가 나오지 않기를, 음, 저는 조심스럽게 <laughs> 염원하고 있는 살, 어, 상황이고요. 음, 우리 증시를 잠시 한번 보면 여전히 신용융자가 이십일조 육천팔백 대로 이십이조 원, 이것이 좀 문제가 이, 에, 신용에 조금 걱정을 하는 그러한 생각을 현재 저는 생-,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글로벌 증시 한번 지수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스닥이 현재 만 천삼백, 에, 만 천삼백육십사 포인트가 되는데요. 어, 현재는, 어, 고점 대비 여기가 만 포인트 정도면 삼십오, 고점 대비 삼십오 포인트의 오, 에, 그러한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보이고 있어서, 어, 현재는 만 천삼백, 만 천 포인트 정도, 요 정도에서 무너지지 않을까 정도. 어쨌든 나스닥 그리고 다우존스 역시 하방으로 여전히 열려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만 오백 포인트 정도는 고점 대비 삼십삼, 사 이 정도의 하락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 근방에서는 멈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다우존스 역시도 여, 일단은 다우존스는 요, 어, 이월에 저점을 무너뜨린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어, 삼만 선 정도는 충분히 하회하는 이만 팔천 정도까지도 저는 열려져 있다. 현재 다우존스의 최고치는 삼만 칠천 포인트가 됐죠. 어, 그곳에서 만 포인트 또는 구천 포인트가 하락을 할지라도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삼만 포인트 다우존스 올 연내에 말입니다. 이만 팔천까지도 칠천까지도 저는 다우존스는 열어두겠습니다. 현재 물가 상승이 사십 년 내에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음, 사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라고 하나요? 그러한 부분이 여전히 이, 가, 낮춰질 기미가 현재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오늘 새벽에 나스닥의 금리 인상에 대한 두려움, 그런 부분이 기술주에 민감을 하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유일하게 에, 다섯 개의 종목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에이치엘비 글로벌을 제외하고는 에이치엘비의 관련주였다라고 하는 것. 오늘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졌었죠. 내용을 한번 살펴를 본다라면 유월에 에이에스씨오 임상 데이터 발표를 기대를 하고 있다. 에이치엘비의 간암 일 차 치료제인 리보세라닙이 임상 삼 상 막바지에 이르면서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것으로 전망이 되며 시장의 이목이 쏠리고 있고, 에이치엘비 관계사인 노토스 역시 무상증자 구 주 한 주당 신주 여덟 주에 해당하는 무상증자의 소식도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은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이 견인하는 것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에이치엘비가 현재 리보세라닙을 간암 일 차 치료제로 개발하기 위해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진행하고 있고, 중국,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열세 개 국가에서 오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투약을 모두 끝냈고, 리보세라닙은 혈관 내 세포성장인자 수용체 이를 타겟으로 하는 표적 항암제이며 암 조직의 신생혈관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증식 억제와 면역세포의 정상화를 통해 암을 치료하는 경구용 한양 항암 신약에 해당이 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은 지난해 리보세라닙을 선양낭성암에 대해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됐고요.
리보세라닙의 임상 삼 상도 막바지에 이른 것으로 보인다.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리보세라닙 임상 삼 상은 올해 안에 끝날 것이다. 미국 시장도 진출할 계획이고 임상 삼 상 관련 데이터는 에이에스씨오에서 발표할 계획인데 우리는 모두 기대감을 가지고 매출에 관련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에, 글로벌 시장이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오늘 거래량을 분출하면서 에이치엘비 수급이 모이는 아직은 좀 이, 에, 시기상조하지 않았나. 그래서 저는 일부 지나치게 과-, 어, 저가 매수한 부분은 일부 조금은 현금 확보를 위해서, 어, 계획했던 것보다 많이를 좀 사놓은 것이 있어서 일부 오늘은 차익 실현도 저는 조금 해놨습니다. 어, 유월 권위 있는 에이에스씨오란 암학회에서 임상 삼 상과 관련한 자료를 발표할 예정 기대감을 가지고 있고요. 에이치엘비 관계사인 노터스 역시 무상증자 소식도 호재로 작용하고 분석을 하고요. 노터스는 구일 에, 기존의 한 주당 신주 여덟 주를 배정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무상증자를 진행한다 등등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음, 역대급의 매출과 그리고, 어, 이제 서서히 무르익는, 음, 엘, 음, 자회사 엘레바의 대표와 아, 부사장을 에프디에이 출신으로 이렇게 영입을 하면서, 어, 이번 유월 에이에스씨오의 발표와 함께, 에, 엔디에이 신약 신청의 기대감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봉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치엘비는 오늘, 어, 오백사십육만 주의 거래량을 보였고요. 어, 일봉상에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역, 어, 공매도를 열심히 열심히 쳤네요. 평균가는 삼만 사천삼백 원이고요. 어, 삼십삼만 오천 주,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는 십팔만 삼천 주를 보였습니다. 아, 만 팔백구십칠 원에 해당하는 평균가이고요. 백이십일 선에 터치하고 밀린, 어, 상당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많이 밀린 듯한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오늘 고점이 십사 퍼센트까지를 만 천오백오십 원 상승을 했다가 종가는 이 점 구구 퍼센트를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어, 에이치엘비는 오늘 고점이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삼만 육천구백 원까지. 어, 너무 지나치게 상승을 해서 죄송하지만 저도, 어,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것 같아서 삼만 육천오백 원에 지나친, 어, 일부 아주, 어, 생각했, 음, 기대, 음, 예상을 했던, 준비를 했던 그러한 금액보다, 아, 너무 이제 낮은 가격에 더 추매를 해놓은 부분만 했으니까 너무 나무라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정도는 음, 올해 일 년 동안 가지고 갈 물량, 그러나 아, 지나치게 일봉상에서요 이만 구천 원 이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하방 경직이다라고 말했고요. 올해 분명히 역대급의 매출을 기대해 볼 만하다. 그러면서 제가 이월 말경에 가장 먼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가 분할 매수 단 삼만 이천 아래에서만 사시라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이제 삼만 삼천 원이라든지 삼만 오천 원이라든지 이 가격에는 저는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이만 삼만 원대 아래 이만 구천 원대도 있었고요. 어, 오랜 동안 삼, 최소 삼 개월 이상의 그러한 기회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그러한 기간 다, 아, 버리고서 고점에 산다는 것은 제 상식에 있어서는, 어, 맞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에이치엘비부터 시작해서 장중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에이치엘비는 음, 장중에 사십팔만 주의 모습을 들, 어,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투자가 올려줬기 때문에 금융투자 십이만 주를 내다 팔고 투신 연기금 모두 다가 일부 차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HLB제약을 만원에 회복한 그러한 모습이죠. 일봉상에서 잠시 한번 보면은 이십일선 이틀 동안에 단 이틀 동안에 걸쳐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요. 어, 거래량 역시 HLB제약은 음, 백이십일선 이러한 부분이 바로 저항선의 역할을 하게 되죠. 오늘 육십일선 종가상으로 돌파를 한 그러한 모습이었고 백이십일선까지 돌파하는 것은 어, 아니지 않았나. 그래서 HLB제약 그동안에 조금 사놓은 물량 외국인들은 오만 칠천사백구십구 주를 익절하는 부분이었었고요. 한데 이틀 동안에 기타 법인에서 대략 십만 주 정도가 들어오는 좀 음, 그러한 모습이죠. 충분히 HLB 제약도 올해 매출면에서 역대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 잠시 잠겼네요. 어, 그러면서 HLB생명과학의 장중수급 이십사만 주, 어, 공매도가 얼마가 나왔죠? 대략 공매도 수량이 십팔만 삼천 주 공매도가 나왔고, 어, 장중에는 이렇게 이십사만 주 HLB생명 해지 차원으로, 공매도 해지 차원으로 장중에 들어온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금융투자는 칠만 사천 주를 차익을 했네요. 엘테라 지속적으로 일봉의 모습을 보면은 이십일선 돌파를 하고 오늘 고점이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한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에 조금 밀리는 오늘 최종적으로 이 점 일구 퍼센트 칠십삼만 사천 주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엘테라는 어제와 오늘 올려주면서 외국인들은 차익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노터스는 육만 원 근방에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거래량은 이백구십팔만 주에 해당을 하고요. 어, 어, 전일 거래량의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도. 음, 어제는 외국인들이 육만 사천이백 주 샀지만 오늘은 대략 사만 구천이백구십사 주를 차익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전히 노터스는 기타 법인에서 지속적으로 차익을 내놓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시장의 연속이지만 오늘 에이치엘비 그룹주는 놀랄만한 시장의 수급이 모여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잠시 분봉으로 에이치엘비부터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삼만 육천구백 원에 형성을 하면서 삼만 육천 원 정도는 어, 지나치게 오르지, 오른 것이 아닌가라고 해서 일부 저도 차익을 했었고요. 어, 다시금 아직은 삼만 삼천 원 정도 내일 또 시장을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저는 오늘 잠시에서 어, 에이치엘비의 최저 리픽싱이 삼만 오천팔백 원이죠. 오, 벌써 삼만 육천 원대 안착이 될까 했는데, 에, 분봉의 흐름으로 어, 힘이 수급이 더욱더 들어오지 않는 모습을 좀 더 보고서 일부 익절을 했고, 저점에서 다시금 그 물량 차익만큼만 에, 재매수하도록 해보겠고요. 어쨌든 오늘 에이치엘비 그동안에 많이 어려움을 겪으신 그러한 주주님들에게 오늘은 가장 어려운 시장에서 가장 좋은 모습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남은 오월 그리고 유월 에이에스씨오에서의 그러한, 어, 임상 데이터의 발표 기대감, 그리고, 어, 금리 인상 이런 부분을 이겨낼 수 있는 불확실성 시장을 이겨내는 그러한 매출과 임상의 모멘텀이 과연 에이치엘비를 비롯해서 수급이, 에, 어느 정도로 들어오게 될지 기대감을 한껏 갖기 오늘은 충분했다. 오늘도, 어, 수고 많으셨고, 일단 오늘은 반등 큰 거래량의, 에, 수급이 들어온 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올, 오늘은 일단 기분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